실제 앞을 가로막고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고
저건 또 뭐야?
죽어라! 아! 너무 심한 거 아이가?
경적을 울려보지만
전도 먹고.
야, 이 새끼들아, 저리 안 가?
움직이지 마라. 엄마야, 아저씨 나왔다. 어쩌노?
니들 뭐하냐?
보세요.
잘하면 사람 치겠다니네. 어?
아저씨 나쁜 사람이.
아저씨가 나쁜 사람처럼 보여? 아저씨 되게 좋은 사람이야. 여기 찻길이잖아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좀 나가갖고 저쪽으로 좀 가 있어. 알았지? 여기는 애들까지 내보내갖고 길들을 쳐막거든.
야!
니들 거기 그대로 있어. 어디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. 알았지? 확 밀어버리려니까. 어? 니 거지 같은 새끼들 어디 한번 보자. 이거 왜 까져 있어? 좀 더 세게 밀어, 이 새끼들아! 왜 이렇게 매가리들이 없어?
결국 아이들 도움을 받아 도착하게 되네요.
야, 됐어, 그만!